여름 필수 에어컨 3종 쾌적한 여름을 위한 에어컨 비교 리뷰. 여름철 전기요금 때문에 에어컨 사용을 망설이셨나요? 이제는 걱정 마세요. 삼성전자 BESPOKE 무풍 윈도우핏 에어컨 AW06C7155TWAZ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1등급 에너지 효율 덕분에 경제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구매 시 10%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더욱 매력적입니다. 신선한 바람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무풍 기능으로 실내를 쾌적하게 유지하면서도 실외기 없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아기방에 설치했더니 여름 내내 아기가 편안하게 잠들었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에어컨을 선택하셔서 올여름 쾌적함과 절약을 동시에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름철 더위와 함께 찾아오는 번거로운 설치와 전기요금의 부담을 느끼셨나요? 그런 고민을 해결할 혁신적인 선택이 있습니다. 바로 귀뚜라미 창문형 에어컨 Y형입니다. 이 제품은 창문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하고 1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높은 만족도가 확인됩니다. 복잡한 벽 타공 없이 창문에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이동식 벽걸이형의 장점을 극대화했으며 빠른 냉방 효과로 작은 방에서도 열대야 걱정 없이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전기료 절감 효과까지 더해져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귀뚜라미 에어컨으로 효율적이고 쾌적한 여름을 준비해보세요. 창문에 설치하는 전기요금 절약의 혁신, 바로 위닉스 창문형 에어컨 EWIE067MWK입니다. 여름철 시원한 바람을 포기했던 이유가 그동안 과도한 전기요금 때문이었다면 이제 그 고민은 접어두세요. 이 에어컨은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설계되어 경제적이면서도 강력한 냉방 성능을 자랑합니다. 부담 없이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사용자들의 만족도 또한 높습니다. 설치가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뛰어난 성능 덕분에 무더운 여름을 쾌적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낮은 소음으로 저녁 시간에도 조용하고 편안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위닉스 창문형 에어컨과 함께 더위 걱정 없는 시원한 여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